똑똑한 한의학에서는 한의학적 질병 치료 원리를 알기 쉽게 설명합니다. 오늘은 한의학적 치료 방법과 두통 치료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안녕하십니까. 한의학 박사 이계복 원장입니다. 여러분들과 똑똑한 한의학이란 제목으로 삼부자 한의사 티비에서 만나게 되어서 반갑습니다. 이 티비를 개설하게 된 것은 제가 임상 사십이 년을 하면서 많은 환자분들이 질병 때문에 이곳저곳을 방황하는 모습을 많이 보게 되어서 한의학적 치료 원리를 설명하고 안내해야 되겠다는 생각을 가지고 티비를 개설하게 되었습니다. 현재의 대한민국의 서양의학 수준은 세계에서 일, 이 위를 다투고 있습니다. 장기 이식, 뇌수술, 심장수술, 인공관절수술, 안과수술 등 수많은 치료를 해내고 있습니다. 또한 백신과 항생제로 전염병과 세균의 질병에서 많이 효과를 보고 있습니다. 물론 대한민국의 한의학도 동양에서 일, 이 위를 다투고 있습니다. 대한민국이 세계에서 제일 의료보험 제도가 잘 되어 있기 때문에 대부분의 국민들은 일 년에서 이 년에 한 번씩 정기검진을 받습니다. 그런데 대부분은 검사에는 정상인데 내 몸은 이곳저곳이 아픈 호소를 하는 경우가 많이 있습니다. 물론 경우에 따라서는 정밀 진료도 받습니다. 그래도 거기에 나타나는 병명과 나의 증상과는 괴리가 있는 경우를 흔히 보게 됩니다. 일례를 말씀드리겠습니다. 검사는 정상인데 내 몸은 여름철인데도 불구하고 시리고 저려서 아프다고 호소하는 경우를 많이 보게 됩니다. 물론 병의 경중에 따라서 다르지만은 손발이 시리고 저리다는 사람은 많이 봅니다. 어떤 경우, 어떤 경우는 겨울철인데도 불구하고 몸이 더워서 반팔 반바지를 입고 땀을 뻘뻘 흘리는 사람도 있습니다. 이런 위 두 가지 경우는 한의학적 한열에 맞춰서 치료하면 잘 치료되는 질병들 중에 하나입니다. 두 번째 경우는 검사는 비정상인데 치료 방법이 확실하게 없다든가 또한 자꾸 재발하는 경우입니다. 예를 들어보면은 알레르기 질환입니다. 이러한 질병의 예를 들어보면은 알레르기 질환, 아토피 피부염, 알레르기 비염, 편도선염, 소아천식, 류마틱 관절염 등 면역계통의 질환이 그렇습니다. 또한 여자들이 매번 월경통 때문에 고생하는 경우도 있습니다. 또는 냉대하치 때문에 계속 고생하는 경우도 있습니다. 방광염 때문에 자꾸 재발해서 힘들어하는 분도 있고요. 어떤 분들은 위장약을 육 개월씩, 이 년씩 복용하는 사람도 있습니다. 감기를 일 년에 이백 일 이상을 치료한다고 하는 분도 있습니다. 이런 분들은 대개 기능이 저하되어 있는 것이기 때문에 기능을 회복시켜주는 한의학적 치료를 받으면 잘 치료되는 경우라고 생각됩니다. 그럼 한의학적 치료 원리가 어떤 것이냐? 여러 가지가 있겠지만은 가장 대표적인 거 네 가지를 말씀드리겠습니다. 첫째는 음양의 원리에 따라서 치료한다는 것입니다. 음양이라고 하면은 대부분이 너무나 철학적이다, 비과학적이라고 말씀을 하십니다. 그런데 의학이라는 것은 다 형이하학적이고 논리적이고 실증적인 의학이라는 것입니다. 예를 들어 보겠습니다. 우리가 플러스 마이너스라고 표현을 하잖아요. 이것은 반대적인 경향이거든요. 위가 있으면 아래가 있고, 좌측이 있으면 우측이 있고, 남자가 있으면 여자가 있고, 밤이 있으면 낮이 있고, 뜨거운 게 있으면 차가운 게 있고, 기운이 부족한 사람과 피가 부족한 사람 두 개를 나눈다는 것이죠. 이것을 맞춰서 치료한다는 것입니다. 서양의학은 왼쪽 관절이 아픈데 왼쪽 관절만 치료하는 약이 아니잖아요. 어떤 관절이도 효과를 보죠. 그런데 그 증상만 해결됩니다. 약을 복용을 중단하면 또 재발하는 것이죠. 왜 그러냐? 그것은 증상에 초점이 맞춰져 있다는 것이고요. 한의학은 병이 원인에 초점이 맞춰져 있기 때문에 치료 원리가 다르다는 것이죠. 그래서 이 음양의 원리에 맞춰서 실증적으로 치료하는 것이 한의학이라는 것입니다. 두 번째는 오장육부의 허실에 따라서 치료한다는 것입니다. 어떤 사람은 오장육부가 기능이 정상보다 넘치는 사람이 있고, 어떤 사람은 낮, 낮은 사람이 있습니다. 저하된 사람이 있습니다. 이것을 나누어서 치료한다는 것이죠. 어떤 사람은 대부분이 항상 위장병 계통이 많이 옵니다. 어떤 사람은 항상 또 심장 혈관 계통이 많이 옵니다. 어떤 사람은 또 신장 계통이 방광이라든가 호르몬 계통의 병이 오는 사람이 있어요. 또 어떤 사람은 간장 계통이 계속 오는 사람이 있습니다. 여기에 따라서 치료법이 다르다는 것이죠. 기능이 상승된 사람은 줄여주는 약을 쓰시면 되고요. 또 저하된 사람은 올려주는 한의학적 치료를 하면 되는 것이에요. 이것이 오장육부의 허실에 따라서 치료한다는 것입니다. 세 번째는 일곱 가지 감정에 의해서 치료한다는 것입니다. 일곱 가지 감정이라는 것은 한의학에서 칠정이라고 표현하는데요. 희, 노, 우, 사, 비, 공, 경을 말합니다. 그래서 희라는 것은 기쁜 거, 즐거운 거 말하고요. 노는 분노, 우는 우울한 거, 사는 생각을 많이 하는 거, 비는 슬프고 비애를 느끼는 거, 공은 공포를 많이 느끼는 거, 경은 놀래기를 잘하는 거. 이 일곱 가지 감정이 인체에 영향을 준다는 거예요. 어떤 사람들은 공포 영화를 좋아하는데 이런 사람들은 신장, 방광, 뼈 약합니다.
그런 것을 치료해 주는 것이죠. 또 분노를 잘하는 사람들은 간장에 병이 있기 때문에 간장을 치료하는 약을 쓴다는 거예요. 그래서 이것이 일곱 가지 감정이 정신적인 영향을 주고 오장육부에 영향을 준다는 것이에요. 그래서 그런 원리에 맞춰서 치료한다는 것입니다. 네 번째로는 환경과 인체의 내부 오장육부의 환경을 같이 연관시켜서 치료한다는 것입니다. 외부 환경이라고 하면요, 계절을 대표적으로 들 수 있겠는데요. 봄, 여름, 가을, 겨울, 환절기 이 다섯 개를 나눕니다. 그래서 이걸 육음이라고 말하는데요. 풍, 한, 서, 습, 조, 화를 말합니다. 그래서 풍은 바람을 말하고요. 열과 화는 더운 걸 말하고요. 조는 건조한 걸 말하고, 한은 추운 걸 말하고, 환절기는 습기를 말합니다. 이것이 인체에 영향을 준다는 거죠. 습기 많은 계절에는 위장병이 잘 생기고요. 몸이 늘어져요. 처지고요. 어지러울 때가 많고요. 이런 것이 습하고 관계 있습니다. 그것이 오장육부에 영향을 준다는 것이죠. 그래서 이 오장육부의 환경과 외부 환경과 연관시켜서 치료하는 유기적인 의학이라는 거예요. 이 네 가지가 음양과 오장육부와 일곱 가지 감정과 계절의 환경과 오장육부와의 연관을 시켜서 유기적으로 연구하고 치료하는 것이 한의학적 치료 방법이고 놀라운 효과를 볼 수 있다는 것이죠. 제가 오늘 삼부자 한의사 티비라고 명명이 된 것에 대해서 말씀드리고 두통에 대해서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저희 장남은 현재 한방병원에서 안이비인후과 피부과 전문의 삼 년차 수련 과정에 있습니다. 그래서 이천이십일 년도부터는 저와 진료를 같이 할 예정입니다. 차남은 올해 한의사가 되었습니다. 두 아들과 저와 삼부자가 한의사이기 때문에 삼부자 한의사 티비라고 명명을 하게 되었습니다. 저희 두 아들은 제가 한의학적 교육을 많이 시켰고 또한 임상 경험을 지금도 계속 나누고 있기 때문에 출중한 한의사입니다. 저에 대한 소개를 말씀드리겠습니다. 제가 천구백칠십구 년도에 한의사를 졸업해가지고 사십이 년째 한의사로서 진료를 하고 있는데요. 제가 개원한 곳 이 주위가 소형 아파트가 많이 있었습니다. 그래서 알레르기 환자를 많이 보게 되었고 소아과 환자를 많이 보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이천삼 년도에 제가 진료했던 경험을 살려서 알레르기에 대한 책을 출간했습니다. 아토피 피부염, 알레르기 비염, 편도선염, 소아천식 해방되세요라는 책을 이천삼 년도에 출간을 했습니다. 의성당에서 출간된 것입니다. 그리고 이천사 년도에 학원사에서 애타게 찾았던 스무 명이 오십 인에 선정되어서 제가 진료했던 알레르기 질환에 대해서 인터뷰한 내용이 이 책에 수록되어 있습니다.
여기 백오십팔 페이지부터 백육십삼 페이지까지 육 페이지에 걸쳐서 알레르기 질환 인터뷰한 내용이 수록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음, 제가 한의학 전문지에 기고했던 내용들을 모아서 한방 컬럼이라는 소책자를 발간했습니다. 그래서 어, 환자들한테 질병을 설명해 주면서 이해를 시키고 있고요. 끝에는 사상의학적 음식 분류표가 있습니다. 그래서 어, 음식에 대해서 안내를 해주고 있습니다. 오늘은 첫 시간이기 때문에 어, 두통에 대해서 한의학적 치료 원리를 설명해 보겠습니다. 동의보감에는 두통이 아홉 가지가 나옵니다. 두통과 유사한 질환을 합하면 이십여 가지가 될 것입니다. 얼마 전에 유튜브에서 내과 의사가 서양의학에는 백오십 가지 이상의 원인의 두통이 있다고 말씀을 하시더라고요. 대부분 편두통을 말씀하셨습니다. 목 이상 아프면 다 두통이 맞습니다. 근데 서양의학에서는 편두통이라고 말합니다. 어디가 아파도 다 편두통은 맞습니다. 그러나 정확하게 불분명하게 표현되고 있습니다. 한의학에서는 일곱 가지로 압축해서 설명을 해보겠습니다. 왼쪽 머리, 오른쪽 머리, 위머리, 이마, 상악, 하악골, 후두통, 그리고 일곱 가지 감정에 의해서 오는 칠정 두통. 그래서 일곱 가지 두통을 나누어서 치료하고 있습니다. 그러면 먼저 왼쪽 두통을 말씀드리겠습니다. 이걸 혈허 두통이라고 말합니다. 이 혈허 두통이라는 것은 피가 부족하든가 활성화가 안 되어서 오는 두통을 말합니다. 특징이 왼쪽이 아프면서 밤에 더 심하다는 거예요. 즉 해가 진 다음부터 새벽 일어나서 한두 시간 정도, 이때가 더 많이 아프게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피가 부족하게 되면은 왼쪽이 아프면서 되게 여자들인 경우는 월경이 되게 늦어지는 경우가 많고, 그리고 간장의 피로를 많이 느껴서 눈에 충혈이 온다든가 눈이 건조하다든가 피부가 건조하다든가 이런 증상을 많이 느끼면서 두통을 호소합니다. 이런 건 혈액을 활성화시켜주는 한의학적 치료를 하면 잘 치료가 되는 것입니다. 두 번째는 오른쪽 두통입니다. 이걸 한의학에서는 기허 두통이라고 말합니다. 기운이 부족해서 오는 두통이지요. 이런 분들은 대개 왼쪽과 반대로다가 낮에 더 심하고 밤에는 팔팔해져요. 오히려 밤에는 안 아픈 거예요. 머리가 시원한 거죠. 낮에 더, 더 통증이 더 심하고요. 그리고 이런 분들은 대개가 눕기를 좋아합니다. 기운이 없어가지고 기대기를 좋아하고 허리가 꾸부정한 경우가 많고 음식을 조금만 더 먹으면 위장에 부담을 느끼는 경우를 많이 보게 됩니다. 그래서 이런 것은 기운을 생기도록 해주는 치료를 하게 되면 잘 치료가 되는 것입니다.
아, 세 번째는 정두통입니다. 이 우리가 열궐두통이라고 하는데요. 열궐두통이라는 것은 열이 오버되었다는 것이, 넘친다는 것이죠. 그래서 우리가 한열의 원리에서 뜨거운 열기는 위로 가잖아요. 그러면 인체에서 제일 꼭대기 어디예요? 정수리잖아요. 정수리가 아픈 거예요. 근데 특징이 있습니다. 이 두통은 더울 때 더 심합니다. 시원한 곳에 가면 두통이 없어져요. 여름철에 더 심합니다. 겨울철에는 두통이 많이 좋아져요. 이렇게 반복되는 거예요. 그래서 이 열을 해결해주는 약을 쓰게 되면은 잘 치료가 되는 것입니다. 네 번째는 이마 눈썹 주위를 말하는데요. 우리가 한의학에서는 눈썹 주위라고 해서 미능골통이라고 말합니다. 이것은 주로 위장하고 연관이 많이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위장 치료를 해주면은 이 두통도 치료가 잘 되는 것입니다. 조금 전에 말씀드린 세 가지 두통, 왼쪽과 오른쪽과 위머리 아픈 것은 한의학적인 두통에만 있습니다. 서양의학에는 이런 것이 분류가 되어 있지 않죠. 그런데 이마 아픈 것은 서양의학과 일치합니다. 예, 왜 그러냐면은 위장신경이 이 이마 쪽으로다가 연결되어 있기 때문에 위장이 나쁠 경우에 이마도 아픈 것은 일치합니다. 어떻든 이 위장이 나쁠 경우는 대개가 위장이 아픈 경우는 역류성 식도염이 온다든가 소화가 잘 안 된다든가 속이 더부룩하다든가 날씨가 흐릴 때 자꾸 처지고 깔아지고 눕고 싶다든가 뱃속에서 꾸룩꾸룩 소리 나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리고 어떤 경우는 배 속에서 출렁출렁 거리는 소리가 나는 경우도 있습니다. 이런 것들은 다 위장에서 오는 두통이기 때문에 위장 치료를 하면은 앞니마 아픈 것이 없어진다는 것입니다. 다섯 번째로다가 상하악통과 삼차신경통을 말할 수 있겠는데요. 한의학적으로는 이곳이 위경과 대장경이 지나고 있습니다. 그래서 위장과 대장경을 조절해주는 한의학적 치료를 하면 잘 치료가 되는 것입니다. 여섯 번째로는 후두통인데요. 후두통은 제가 네 가지로 분류할 수 있겠습니다. 첫째는 대개 혈압관계입니다. 대개 고혈압인데요. 고혈압과 저혈압은 증상이 너무나 유사하기 때문에 혈압을 재보면 간단히 알 수 있어요. 그래서 혈압을 치료하면 후두통이 치료가 되고요. 어, 두 번째는 감기 때문에 오는 경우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한의학에서는 풍자 들어간 혈이 목 뒤에 여덟 개가 있습니다. 그래서 겨울철에 추울 때 목도리를 하는 것도 여기에 풍자 들어가는 것을 보호하기 때문에 그럴 것입니다. 그래서 감기로 인해서 후두통이 올 수 있다라는 말씀을 드리겠고요. 감기를 치료하면 치료가 되는 것입니다. 세 번째는 목뼈가 삐뚤어져서 아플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경추를 교정해 주는 것이죠. 이제 이천십구 년도부터 한방 추나요법이 의료보험이 되기 때문에 추나요법을 치료하면은 잘 치료가 될 수가 있는 것입니다. 네 번째로는 긴장성이라든가 신경 썼을 적에 두통이 올 수 있습니다. 긴장을 해결해 주면은 이 후두통이 치료가 됩니다. 여섯 가지를 말씀드릴 수 있겠고요. 어, 우리 한의학 서적에는요, 모든 질병이 다 일곱 가지 감정에 의해서 온다고 말씀을 합니다. 그래서 정신과가 이천오백 년 된 책 속에 나와 있습니다. 그만큼 한의학은 앞서가는 음, 치료법을 가지고 있다는 것이죠. 그래서 일곱 가지 감정에 의해서 오는데 특히 정신적인 병이 올 때는 대개 아픈 곳이 일정치 않다는 거예요. 아까 여섯 가지 통증은 다 일정 부위가 아픈 건데, 예, 칠정 두통은 아픈 곳이 좌측, 우측, 위, 아래 뭐 제멋대로 아프다는 것이죠. 그런 경우가 있고요. 대개가 잠을 못 잔다든가 잠을 깊이 못 든다든가 자주 깬다든가 꿈을 많이 꾼다든가 이런 경우로 같이 동반하게 됩니다. 그래서 칠정을 다스려주는 치료를 하게 되면은 잘 치료가 되는 것입니다. 현대인들이 간장에 열이 많으면 병이 많이 오는데요. 현대인들이 분노가 많고 피로가 많은데요. 그것이 스트레스입니다. 다. 그래서 한의학적으로다가 간장을 정상화시켜주는 치료를 하게 되면은 스트레스나 분노가 해결된다는 것입니다. 두통도 해결되겠죠. 그래서 일곱 가지 원리에 의해서 치료하게 되면 잘 치료가 됩니다. 근데 이 일곱 가지 병이 하나만 오는 게 아니라 오른쪽 왼쪽 같이 오는 경우도 있어요. 이것은 기운과 피가 같이 부족할 때는 오른쪽 왼쪽이 아플 수가 있습니다. 이런 경우는 시간이 더 오래 걸리겠죠. 어떻든 오른쪽 머리와 이마 아픈 경우가 흔하게 있는데요. 이것은 같이 좋아질 수 있는 경우도 있고요. 이 일곱 가지 중에서 두 가지든 세 가지든 복합적으로 올 수도 있습니다. 이것을 찾아내서 치료하는 것이 한의사의 실력이고 기본 방향입니다. 눈에 보이지 않는 것을 찾아내는 것이 한의학적 치료의 가장 핵심이기 때문에 어렵기도 하지만은 치료가 되면 근본적으로 치료가 된다는 것입니다. 약 먹을 때만 반짝 좋아지는 그런 치료가 아니라 몇 개월 이상, 몇 년 이상 재발하지 않고 치료할 수 있는 것이 한의학 치료의 원리라고 보고 근본적인 치료법이라고 보면 되겠습니다. 제가 임상예를 네 개를 말씀드려 보겠습니다. 제가 송파에서 개업한 지 몇 년 되었을 텐데 이 아버님께서 테니스를 좋아하셔서 자주 침치를 받으러 저희 한의원에 내원했던 분입니다. 손목이 아프다든가 손, 발꿈치가 아프다든가 발목이 아플 때 침 맞으러 왔었는데요. 어느 날 이분이 저한테 상담을 요청했습니다. 아, 자기 딸이 지금 대형병원에서 일주일씩 입원하면서 진료를 했는데도 불구하고 아무 원인이 나오지 않는다는 거예요. 그래서 치료할 수 있겠느냐고 문의를 해왔습니다. 그래서 제가 내원해 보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래서 어, 아버님이 자기 딸을 데리고 어, 내원을 했습니다. 제가 진찰을 해보니까 혈허 두통이었습니다. 그래서 어, 딸한테 물어봤죠. 너 어, 왼쪽 머리가 아프지 않니? 그러니까 그렇다는 거예요. 그래서 너는 밤에 더 두통이 심하고 어, 왼쪽 머리가 낮에는 좀 통증이 많이 줄어들 것이다. 그런 것이 반복될 것이다. 그래서 그렇다는 거예요. 그래서 또 이런 분들은 대개가 월경이 늦어지게 됩니다. 그래서 월경이 좀 늦, 자꾸 늦어질 것이다. 아, 그러니까 그렇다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아버님께 이건 피가 부족해서 오는 두통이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러니까 이분이 종합검사에서 다 정상으로 나왔다 그런 말씀을 드리더라고요. 그래서 서양의학에서 말하는 검사의 결과와 한의학적 결과가 일치하지 않은 경우가 많이 있다. 서양의학에서는 적혈구 수치라든가 헤모글로빈 수치를 가지고 얘기하지만은 한의학은 그런 수치를 모른다. 그런데 현재의 환자의 상태, 지금 피가 기능이 오버되어 있는지 부족한지 또는 기능이 저하되어 있는지를 찾아내는 것이다. 그런데 지금은 저하되어 있는 경우에 속한다. 그렇기 때문에 이것을 활성화시켜주는 한약을 쓰시면 잘 나을 것이다 해가지고 사십 일 만에 치료되었고, 어, 학교에서 전교에서 칠 등을 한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공부를 잘하는 학생이었는데 휴학을 고려할까 했었는데, 어, 다니면서 치료를 받아가지고 휴학도 안 하고 잘 치료했던 경험이 있습니다. 어, 두 번째의 경우는 가장 많이 오는 경우인데 대개 한의원에 에, 위장병 때문에 내원을 하, 합니다. 그래서 어, 맥을 짚어보고 진찰을 해보면은 대개 위장이 기능이 저하돼서 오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래서 어, 소화가 잘 안 되고 그렇게 할 건데 아마 당신은 앞니마가 잘 아플 것이다. 아, 머리를 숙인다든가 소화가 안 될 때 앞니마가 같이 아플 것이다 말을 하면은 대부분 앞니마도 아프다고 말을 합니다. 그래서, 어, 이런 경우에 위장병을 치료해주면은 소화도 잘 되게 되고 뱃속에서 꾸룩꾸룩 소리 난다든가 출렁거리는 물소리가 난다든가 이것도 같이 좋아지고 머리 아프다든가 머리 어지럼증도 잘 치료된다 라는 말씀을 드리고 치료하면은, 음, 잘 치료되게 돼 있습니다. 그래서 이러한 내원 환자가 제일 많은 편입니다. 세 번째는 여기 정수리 열두통인데요. 이 어떤 분이 검사를 다 했는데도 불구하고, 어, 두통이 심해서, 어, 왔다는 거예요. 그래서 진찰을 해보니까 맥이 백이십 배 뛰는 거예요. 그래서 뭐 검사는 다 정상으로 나오기 때문에 뭐 체온도 정상이더라고요. 그런데 맥이 백이십 배 뛰기 때문에 한의학적으로는 이건 열두통이라고 보고, 당신은, 어, 더울 때 더 심할 것이다. 그리고 추운 곳에 가면은, 시원한 곳에 가면은 두통이 없어질 것이다. 그런 말을 하니까 그렇다는 거예요. 그래서 이런 분들은 대개 아까 말씀드린 것 같이 여름철에 더 심하고 겨울철에는 덜하고 이렇게 되는 것이죠. 그래서 아까 한의학적 치료 큰 원리에서, 어, 기후변화와 내 몸과의 상태를 연관시킨다고 했잖아요. 그러니까 그러기 때문에 열이 많을 때 두통, 두통이 심해지는 것이죠. 열이 위로 올라가니까 제일 꼭대기가 이 머리 끝까지 올라가니까 여기 종두통이 오는 것이죠. 열이 올라가면은 그래서 이렇게 치료를 하니까, 어, 잘 치료되었고, 어, 이분이 직업이 더운 곳에서 일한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더운 곳을 될 수 있는 피하는 것이 가장 저, 좋겠다는 말씀을 드렸습니다. 네 번째는 저희 경험을 말씀드리겠는데요. 제가 한의대 국가고시를 앞두고 한 삼 개월 정도 두통이 심했었습니다. 근데 두통이 특이하게 왼쪽 머리가 쿡쿡 찌르고 또 오른쪽 머리가 콕 찌르고. 그런데 이것이 몇 초 정도만 찌르고 또 이십, 삼십 초 동안 안 아프다가 또 콕 찌르고 막 그러는 거예요. 견딜 수가 어렵더라고요. 근데 뭐 두통약을 먹어도 잘 낫지 않더라고요. 그런데 입시가 끝나니까 두통이 없어지더라고요. 제가 한의사 국가고시 시험을 앞두고 똑같이 삼 개월 정도를 두통을 또 아팠어요. 똑같이 콕콕 찌르고 콕콕 찌르는 것이 반복되었어요. 그래서 그때는 한의사가 되었기 때문에 아, 이게 정말 두통이라는 것이 신경성 두통이 이렇게 강한 것이구나, 스트레스 받는 것이 이렇게 두통이 심해지는구나 하는 걸 깨닫게 되고, 그런 음, 것을 알게 되면서 환자를 예, 분노해서 어, 왔다든가 어, 어떤 경우는 간장 열을 받쳐서 왔다든가 이런 경우에 에, 치료해 보면은 다 같이 좋아지고 콕콕 찌르는 증상도 없어지게 되었던 것을 말씀드리겠습니다. 그래서 어, 두통의 원인이 여러 가지가 있지만은 아까 말한 여섯 가지가 일곱 가지가 한 가지 두 가지가 이렇게 겸해지는 경우가 많아요. 특히 오른쪽 두통과 앞니마 두통은 겸한 경우가 많습니다. 또 좌우가 같이 아플 때도 있습니다. 기와 혈이 다 부족할 때는 양쪽이 다 아플 수도 있어요. 그러니까 이런 것을 치료해 주는데 양쪽이 다 아프면 아무래도 치료 기간이 좀 오래 걸리겠죠. 많이 기능이 좋아야 되기 때문에. 그래서 이런 음, 일곱 가지 원리에 의해서 어, 치료하는 것이 한의학적 두통의 치료 원리고, 이런 원리가 대부분은 검사에는 정상을 나온다는 것이에요. 그래서 제가 한의학 치료의 안내자 역할을 하기 위해서 이 티비를 개설했다고 했는데, 이런 것을 찾아내서 치료하는 것이 한의사의 가장 기본이고 한의사의 자존심이라고 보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런, 이런 골치 아픈 두통이 골치 아프지 않고 잘 치료되는 두통이라는 것을 말씀드리겠습니다. 다음 시간에는 제가 관절염에 대해서 말씀을 드릴 생각입니다. 요새 고령화 사회가 되면서 관절이 아픈 경우가 많습니다. 특히 퇴행성 관절이 많은데 여자분들한테는 주로 왼쪽 관절이 많이 아파요. 왼쪽 어깨라든가 왼쪽 무릎이라든가 왼쪽 허리라든가 이런 큰 관절이 아픈 경우가 많은데, 이것이 안 쓰는 것인데 많이 아프다는 것이죠. 되게 보면 많이 써서 아프다고 생각하잖아요. 근데 왼쪽은 잘 많이 안 쓰잖아요. 오른쪽을 더 많이 쓰잖아요. 그 원리가 왜 그런지에 대해서 설명을 드리고 치료 원리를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오늘 여러분들과 똑똑한 한의학이라는 제목으로 첫 시간이 되었습니다. 여러분들이 제가 한 내용이 마음에 든다고 하시면은 구독과 공유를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다음에 뵙겠습니다. 안녕히 계세요.